나의 길과 믿음 밝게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2021년 6월 6일 현충일을 맞이해서 나라 사랑 주일로 지키면서 하나님의 말씀 같이 듣고자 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로마서 13장 1절로 7절을 본문으로 그리스도인의 나라 사랑, 그리스도인의 나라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6월은 호국 보훈의 달인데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애국 선열들을 위해서 기념하고 나라 사랑의 마음을 갖도록 하기 위해서 6월을 호국 보훈의 달로 정했습니다. 교회마다 나라 사랑 주일을 지키는 것은 아니지만 우리와 우리의 후손들이 살아갈 나라를 생각하면서 믿음 안에서 나라 사랑의 길을 생각해 보고자 우리 교회는 나라 사랑 주일로 지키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얼마나 중요할까요? 나라 사랑의 길이 무엇일까요? 세계적으로는 나라를 잃은 백성들이 있고 또 전쟁과 내분으로 자기 나라에 살 수가 없어서 나라를 떠나서 피난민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도 참 많습니다. 나라가 있기는 하지만 나라다운 나라가 되지 못해서 억압과 기근과 질병으로 고통당하면서 어쩔 수 없이 살아가는 그러한 백성들도 이 지구상에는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36년간 일본에게 나라를 빼앗긴 고통이 얼마나 큰지 아직도 그 상처가 아물지 않고 있습니다. 또 6월 25일 6.25 전쟁 기념일인데 6.25 전쟁의 그 희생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 영국 등 16개국의 참전국의 희생을 제외하고서도 우리 국군 전사자가 15만 명, 부상자가 70만 명, 실종자가 13만 명, 민간인 사망자가 37만 명, 부상자가 23만여 명, 실종자가 30만 명 등 총 사상자만 해도 189만 명에 이릅니다. 여러분, 참으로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참 나라를 위해서 목숨을 바친 분들이 참으로 많이 있었기에 오늘날 우리나라가 지금까지 존재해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와 우리 가족, 나라와 나라는 깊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나라가 없이는 나도 없고 가족이 없고 가족도 없고 우리 자신들도 없을 것입니다. 그러니 나라 사랑을 중요하게 여기고 나라를 당연히 사랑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나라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많지만 진정으로 나라 사랑의 길을 알지 못하고 감정과 말만을 앞세우는 사람들도 적지 않습니다. 말로는 나라를 사랑한다고 하고 봉사한다고 하지만 자기들 기본적인 세금도 체납하고 이제 장관 후보자가 되고 총리 후보자가 되었다 된 후에야 부랴부랴 밀린 세금을 내는 분들도 간혹 있게 됩니다. 나라의 상징인 태극기만 들어야 나라를 사랑하는 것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메시아로 믿는 우리들은 어떻게 나라를 사랑해야 하는지 성경의 가르침을 배우고자 합니다. 즉, 성경적인 나라사랑, 그리스도인의 나라사랑의 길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세 가지 측면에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째는 그리스도인의 나라 사랑의 길 첫 번째는 권세를 받은 자들에게 복종해야 된다. 권세를 받은 자들에게 순종해야 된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1절부터 5절을 보면 사도 바울은 좀 길게 그리스도인들이 권세자들에게 순종해야 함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그 권세가 누구로부터 나왔고 그 권세자들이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해 주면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권세자들에게 복종해야 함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위에 있는 권세는 나라의 정치적 권세, 인간 통치자들을 가리킵니다. 그리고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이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고 말씀해 줍니다. 즉 권세의 본질이 무엇인지를, 어떻게 생겨났는지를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권세가 하나님으로부터 나왔다는 것은 권세를 주신 분이, 권세를 허락하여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권세를 부여받은 권세자들 중에는 그 권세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선하게 사용하는 자도 있고 악하게 사용하는 자도 있는데, 악하게 사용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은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셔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워주셨지만 그 권세를 악용함으로 악한 왕이 되었고, 이대왕, 이스라엘의 이대왕 다윗왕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 권세를 선하게 사용해서 선한 왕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2절 말씀 보면 권세를 거역하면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어서 심판을 자취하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권세자들에게 복종하지 않고 거역하는 것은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권세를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면 악한 권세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권세를 행사하지 않고 불의하게 통치하면 어떻게 하는가? 거기에 대한 구체적인 언급은 없습니다만은 여기서는 일반적인 권세의 그 원리를, 원칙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아무리 불의한 통치자가 있다 하더라도 폭력적인 투쟁을 정당화될 수 없고, 그 권세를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그 권세자에 대한 심판은 하나님이 하심으로 하나님께 맡겨 드리는 것이 온당합니다. 3절을 보면 권세자들은 원래 선한 일에 대해서 두려움이 되지만 악한 일에 대해서는 두려움이 되고 선한 일을 하면 권세자들로부터 칭찬을 받게 될 것이므로 권세자들을, 권력자들을 두려워할 필요는 전혀 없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4절을 보세요.
권세자들을 하나님의 사역자라고까지 합니다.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선을 베푸는 자이며 악을 행하는 자들에게 진노하며 심판하는 칼을 가진 자들이라고 말해줍니다. 그러므로 어쩔 수 없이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라 양심을 따라 자발적으로 복종하는 태도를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권세자들에게 기본적으로 복종하는 자세를 가진 것이 나라 사랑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권세자들을 통해서 나라의 질서가 세워지고 나라가 바로 세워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권선징악을 바로 할 때 복종해야 하지만 그러지 않을 때에도 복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권세자들은 권선징악, 선한 일을 권하고 악한 일에 대해서 징계하는, 그래서 나라를 세우고 백성들을 보호하고 지켜주는 그 역할을 하는 자로 하나님께서 권세를 부여해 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신앙적인 문제로 박해를 받는다 하더라도 박해를 가하는 악한 통치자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인으로서 나라 사랑하는 길은 교회와 국가가 서로 협력하는 관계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은 국가에, 나라에 협력하는 관계로서 나라를 사랑하는 자세를 가져야 됩니다. 나라와 국가라는 말은 같은 말입니다. 나라는 순수 우리말이고 국가는 한자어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국가에 협력하고 국가는 교회에 협력하는 관계가 올바른 관계입니다. 만유의 주재이신 하나님을 우리는 교회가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가운데 있고 국가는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 있다는 것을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회와 국가를 다 주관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교회를 세우신 분이시고 또한 국가를 세우신 분이십니다. 다만 교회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먼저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된 것이고 국가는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일반 은총 가운데 있어서 하나님을 믿는 사람도 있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이 같은 나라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반 은총 가운데에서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와 국가는 서로 협력하며 서로 역할을 다하면서 서로 돕는 관계가 되어야 됩니다. 교회의 역할이 있고 권세를 받은 국가의 역할이 있습니다. 한때 교회와 국가의 관계가 갈등하고 대립하는 때도 있고 오늘날에도 부분적으로지만 교회와 국가가 이렇게 대립하는 관계에 있을 때도 있습니다. 교회가 국가 위에 군림하려고 할 때도 있었고 국가가 교회를 지나치게 통제하고 지배함으로 심한 갈등을 빚었던 그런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가와 교회는 분리되어야 한다고 방향을 정해진 것이 정교 분리, 정치와 종교는 분리되어야 한다는 원칙이 생겨나게 된 것입니다. 정치는 정치의 역할을 하고 종교는 종교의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즉 나라를 다스리는 권세자들의 역할이 있고 하나님 나라 백성의 삶을 돕는 교회의 역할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좀 더 나라와 교회의 역할이 무엇이고 구체적으로 어떤 협력을 해야 하는지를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4절을 보면 나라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권선징악, 선을 권하고 악을 징계함입니다. 권세자들은 하나님의 사역자가 되어서 국민들에게 선을 베풀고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는 역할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 나라의 권세를 맡겨주셔서 국민에게 선을 베푸는 자가 되게 하고 악을 행하는 자를 징벌하도록 권세자들을 세우신 것입니다. 그래서 경찰이 있고 검사와 판사가 있는 것입니다. 국가의 공권력이 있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국가의 공권력이 있어도 세상의 악은 많은데 만일 경찰이나 검사나 판사가 없다면 세상은 힘 있는 자들이 판치고 더 억울한 사람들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역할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크게 세 가지를 말씀드리면 교회의 역할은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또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를 이루고 세상의 빛과 소금이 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 교회의 역할이고 그리스도인들의 중요한 역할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교회의 역할을 충실히 해야 하고 나라가 나라다운 나라가 되도록 권세를 받은 권세자들이 권선징악을 공의롭게 하도록 관심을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는 정치적으로 중립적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교인 중에는 진보적인 생각을 가진 분도 있고 또 보수적인 생각을 가진 분도 있기에 조심해야 하는 것입니다. 개인적인 정치적 입장을 말할 수는 있지만 교회가 그렇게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하는 것은 부적절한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나라 교회는 보수와 진보로 나누어져 있고 교회가 특히 목회자들이 정치적인 목소리를 내기 때문에 혼란스러운 상황도 있습니다. 심지어는 목사가 정권 퇴진 운동을 하고 교회가 정치적 집회 장소가 되어가고 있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듭니다. 교회는 보수나 진보를 다 품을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목회자나 성도들 개개인은 정치적인 입장을 가질 수 있고 좋은 정치인을 지지하고 후원하고 의견을 보낼 수 있지만 교회 전체가 정치적 입장을 같이 한다면 교회의 역할은 혼란스럽게 되는 것입니다. 선한 일이고 선한 뜻이라면 성도 개개인은 진보나 보수를 가리지 않고 선한 일이라면 그 일에 협력을 해야지 진보 쪽이다, 보수 쪽이다 이렇게 교회가 이렇게 줄서기를 하면 참으로 교회 성도들이 어렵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국가와 교회가 협력을 해야 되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으로서 국가에 협력하는 자세를 가지고 우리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이 참 중요하고 그것이 나라 사랑의 한 길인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그리스도인의 나라 사랑의 길 세 번째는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전서 2장 2절에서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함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임금들, 즉 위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 이유는 신앙생활을 잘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기 위함이라고 가르쳐줍니다. 겉으로 보면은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목적이 좀 이렇게 소극적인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위정자들과 권세자들이 권선징악을 올바로 해주게 될 때 그리스도인들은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게 되고 비그리스도인들도 안정되고 평안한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위정자들을 위해서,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나라의 평안과 개인의 평안은 분리될 수가 없습니다. 나라가 평안해야 개인의 평안함도 있게 되는 것입니다. 나라가 시끄럽고 싸우고 있으면 국민들은 불안하고 평안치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권세자들이 권선징악을 올바로 하면서 나라를 다스릴 때 국민들도 평안하고 교회도 평안하고 그리스도인들도 신앙생활을 제대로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권세자들이 나라를 올바로 다스려서 모두가 평안하게 이 땅을 살게 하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나라를 사랑한다고 말하는 사람은 많지만 나라를 위해서 날마다 기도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 금일소망교회 성도님들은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것이 나라 사랑의 또한 중요한 부분입니다. 자신의 도리라는 것은 자신이 해야 할 일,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말합니다. 사람은 각자의 도리가 있습니다. 부모의 도리가 있고, 자식의 도리가 있고, 직장인의 도리가 있고, 회사원의 도리가 있고, 목회자의 도리가 있고, 성도의 도리가 있고, 자기에게 맡겨진 일이 다 자기의 도리인 것입니다. 자신의 도리를 충실하게 하는 사람이 애국자요, 나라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 6절과 7절을 보면 세금을 바치라는 말씀을 하시는데 특히 조세와 관세를 바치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세금을 바치라고 한 것은 이 세금으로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일꾼이 되어 일을 하도록 하기 위함이라고 그랬습니다. 세금이 걷히지 않으면 나라의 일을 할 수 없으므로 그리스도인들은 세금을 당연히 내야 할 세금을 잘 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세금을 잘 내는 것도 나라를 사랑하는 길이고 자기의 도리를 다하는 것도 나라를 사랑하는 길입니다. 특히 조세와 관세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날의 세금이 세분화되어서 세금의 종류가 엄청나게 많습니다만은 바울 당시에는 주로 조세와 관세가 있었습니다. 크게 조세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필요한 경비를 충당하기 위해서 국민으로부터 강제적으로 거두는, 의무적으로 거두는 세금이고, 또 지방단체가 거두는 것은 지방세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관세는 외국에서 수입해온 상품들에 대해서 부과하는 세금을 말하는데 수출 관세가 있고 수입 관세가 있고 통과 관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보통 사람들이 내는 세금은 간단합니다. 이미 세금이 물건에 붙어 있기 때문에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행정적으로 이래 세금을 내게끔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주로 내는 세금은 주민세, 소득세, 자동차세, 자동차 환경부담세, 또 땅이나 집을 살 때 사거나 팔 때 또 이렇게 소득세, 또 등록세, 이런 세금이 있는데 이런 세금을 잘 내는 것도 나라 사랑의 길입니다.
우리 한국교회는 최근까지 세금을 면제해 주었고 목회자도 사례비에 대해서 세금을 면제해 주었는데 2년 전부터 종교인 과세가 부과되어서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세금을 내야 된다, 내지 말아야 된다. 우리 목회자들 사이에도 의견이 분분했습니다만 결국은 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렵다는 이유로 세금을 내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는 세금은 소득 비율에 따라서 세금을 매기는 것이기 때문에 저는 세금을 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작년부터 세금을 냈고 올해도 개인 소득세와 종합소득세를 해남 세무서에 자진 납부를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를 사랑하는 진정한 애국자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의 모든 나라를 사랑하시며 우리 대한민국도 사랑하십니다. 나라 사랑의 길이 거창한 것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하는 것, 자신에게 맡겨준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것, 작은 세금이라도 성실히 납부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나라 사랑의 길이요. 부모의 도리, 자식의 도리, 성도의 도리, 자신의 도리를 충실하게 하는 것이 나라 사랑의 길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6월 6일 현충일을 맞아 나라 사랑 주일로 지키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어떻게 나라를 사랑할 것인가를 말씀을 들었습니다. 권세자들에게 순종하는 것, 교회와 국가가 서로 협력의 관계를 이루어 나가는 것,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며 자신의 도리를 다하는 것이 나라 사랑의 중요한 길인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나라가 중요합니다. 나라가 없으면 나라 없는 백성이 됩니다. 나라가 잘 되어야, 나라가 잘 되고 평안해야 우리 자신과 우리의 자손들이 평안하게 이 땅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권세를 받은 유정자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자들이 올바로 나라를 다스리도록 관심을 가져야 하고 또 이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로 나라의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사역자들이 되어서 대리통치자들이 되어서 권선징악을 공정하게 공평하게 행할 때 참으로 억울한 사람이 없고 모든 사람이 평안한 세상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나라를 위해서 힘써 기도해야 하고 유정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정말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때 이 나라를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좋은 나라가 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지역사회에서나 자신의 도리를 마땅히 행하게 될 때 그것이 지역을 사랑하는 것이고 마을을 사랑하는 것이고 나라를 사랑하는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하겠습니다. 우리 금일소망교회 성도님들은 하나님 사랑, 나라 사랑하는 성도님들로 귀하게 쓰임 받으시며 하나님의 복을 받으며 평안한 생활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6월 6일 현충일 맞이하고 또 나라 사랑 주일로 지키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듯이 나라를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땅의 위정자들이 나라를 권선징악을 올바로 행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참으로 백성들이 평안하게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한국교회 그리스도인들이 나라를 사랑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나라 사랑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주여 참으로 올바로 성경적인 나라 사랑의 법을 저희가 배우고 정말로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스려 주시고 위정자들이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올바른 지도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든 성도들이 참으로 가정마다 주의 평안을 누리게 하시고 나라를 사랑함으로 자손 만대가 주의 은혜 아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